안녕하세요. 직접 경험한 것만 솔직하게 리뷰하는 국민 주부 유튜버 봉PD입니다. 저 같은 메이크업 똥손이 요즘 뷰티 리뷰를 해요. 40대를 앞두고 예뻐졌다는 얘기를 많이 듣고 있는데요. 그게 다이어트 효과도 있고 조금씩 예뻐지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겉으로나 속으로나 나를 잘 가꾸어서 좀 관리하고 있는 신여성 느낌을 좋아하기 때문이에요. 오늘은 달바에서 나온 선크림을 소개해드릴 거예요. 메이크업 아예 하기 전부터 변화하는 과정을 간단하게 담아봤거든요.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완전 쌩얼. 세안한 후에 화장솜으로 피부결을 이렇게 약간 위쪽에 이렇게 층이 져 있어가지고 사용하시기 전에 한번 흔들어서 스프레이 타입이니까 얼굴에 대고 분사해주시면 돼요. 흔한 듯 되게 은은한 향이에요. 중저가 브랜드를 쓰더라도 좀 듬뿍듬뿍 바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자기가 선호하는 브랜드가 있고 내 피부 타입에 잘 맞는 제품이 있기 때문에 계속 시행착오를 거쳐서 나한테 잘 맞는 브랜드를 찾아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가끔씩 정말 잘 맞던 화장품 브랜드도 갑자기 되게 막 들뜬다거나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한 번씩 브랜드를 바꿔주는 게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크림, 로션은 요 달바 요거를 사용해 볼 거예요. 달바 워터풀 에센스 크림. 수분 에센스를 바른 듯 가볍고 촉촉하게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준다고 써있거든요. 요거 한번 발라볼게요. 이렇게요. 자, 제형이. 되게 약간 되게 가벼운 약간 수분크림 같은 제형이고요. 아, 이게 선크림 바르면은 백탁이 되게 심한 그런 것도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전혀 그런 게 없이 약간 수분크림? 되게 가볍고 향도 산뜻해요. 너무 번들거리지도 않고 그러니까 저는 지성이면서 되게 건조한 타입이어가지고 너무 오일리한 제품 혹은 너무 둔탁한 거를 잘 못 쓰거든요. 그리고 평소에 매일매일 화장을 하는 직장인이기 때문에 저는 색조보다는 약간 기초 그리고 해봤자 쿠션, 볼터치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 있는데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선크림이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사이판 여행에 갔었을 때 거기는 자외선이 정말 남다르다, 우리나라랑 되게 다르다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듣고 나름대로는 정말 꼼꼼하게 이렇게 한다고 하고 갔는데 그때부터 막 이런데 기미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저는 기미가 한 번도 생겼던 적이 없는데 진짜 그때 이후로 아, 선크림은 진짜 중요하구나. 그래서 또 여자들이 외출 잠깐 잠깐 할 때 다른 건 안 해도 선크림은 발라야 된다. 그리고 외출을 하지 않아도 바르라는 얘기를 진짜 많이 하잖아요. 피부 좋은 분들한테 노하우가 뭐니? 이렇게 물어보면 난 진짜 선크림 꼭 챙겨 발라 이러시는 분들 많잖아요. 여자의 피부 관리에서 어떻게 보면 기초만큼이나 가장 중요한 게 선크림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근데 제가 지금 이걸 발랐는데 엄청 좀 촉촉해요. 수분크림처럼. 제형도 그렇고 바른 후에도 선크림 같지가 않고 그냥 되게 촉촉한 느낌이 있어요. 근데 자극적이거나 강한 그런 느낌은 없고 좀 순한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화해라고 화장품 성분 분석하는 사이트에서 검색을 해보면 20가지 주의 성분도 없고 좋은 걸로 만들어졌다고 하니까 믿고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어서 메이크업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체 좋은 타입이 아니어서 피부 고민이 많이 있기 때문에 피부가 좀 좋은 분들이 부러워요. 끝! 여기, 여기. 그냥 대충. 저는 그냥 이렇게 해요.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 보면 진짜 공들여가지고 막 하시잖아요. 전 이게 끝. 이걸로 해줘요. 안 한쪽, 한쪽. 이게 메이크업 픽서거든요. 요거를 같이 쓰면 좋다 그래가지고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스프레이 타입. 산뜻해요. 그래서 오늘 이 달바 선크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매일 화장을 하지 않더라도 기초를 한 후에 선크림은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니까 내 피부 타입에 잘 맞는 제품, 그리고 좋은 성분으로 만들어졌는지, 백탁은 없는지, 그리고 수분감은 충분한지, 뭐 여러 가지 요소들을 잘 고려하셔서 내 맞는 제품으로 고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직접 경험한 것만 솔직하게 리뷰하는 국민 주부 유튜버 봉PD의 달바 선크림 리뷰였고요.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새글 알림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이야기로 다시 만나요. 안녕!